베테랑부동산TV 김용주입니다. 오늘은 양주 회천지구 대광로제비앙 센트럴 특별공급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공급 규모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는 양주시 덕계동 회천지구 A20블록에 들어가며 규모는 지하 2층, 지상 29층으로 총 5개 동 526세대 중에서 금액 공급되는 게 299세대가 공급이 됩니다. 특별공급이 189세대, 일반 공급이 110세대로 배정됐으며 오늘 특별공급 189세대에 대해서 진행이 됐습니다. 특별공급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다자녀 가구를 보면 배정 세대수가 총 30세대 배정에 해당 지역이 2건, 기타 지역이 1건 접수되어 평균 0.10대 1의 경쟁률로 당첨자 선정 방법이 무의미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신혼부부 알아보겠습니다. 신혼부부도 총 60세대 배정에 해당 지역이 2건, 기타 경기 지역이 4건, 기타 지역이 3건 접수되어 총 9건이 접수되어 전체적으로 0.15대 1의 경쟁률로 당첨자 선정 방법 무의미하겠습니다. 생애 최초 알아보겠습니다. 생애 최초는 공급 세대수가 60세대 중에서 해당 지역이 9건, 기타 경기가 4, 기타 지역이 5건 접수되어 평균 경쟁률이 0.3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생애 최초도 당첨자 선정 방법 무의미하겠습니다. 노부부양 알아보겠습니다. 노부부양은 9세대 공급에 한 건도 접수가 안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총 189세대 공급에 다자녀 가구, 신혼부부, 생애 최초, 노부부양 이 네 가지만 놓고 봤을 때 159세대 중에서 해당 지역이 13건, 기타 경기 지역이 9건, 기타 지역이 8건 접수되어 총 30건 접수되어 0.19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기관 추천은 총 30세대 공급에 3건 접수되어 0.10대 1의 경쟁률을 보였고 전체적으로는 0.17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사전청약 22년도 2월 달에 있었던 사전청약 특별공급 경쟁률을 참고로 보면 그때 공급이 315건 공급에 접수가 800건이 접수되어 경쟁률이 2.54대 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본청약 특별공급 경쟁률은 사전청약의 6.7% 수준밖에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만큼 분양시장이 굉장히 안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